전문 강사들의 영상 플랫폼 온토리TV 민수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이러세요?
<laughs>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조금 전까지 굉장히 파워풀하셨던 분들이 안녕하세요 하셔서, 아니 이분들이 이러지 않았는데, 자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어?
아마 이거 살릴지도 몰라요. <laughs> 전문 강사들의 영상 플랫폼 온토리TV 민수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윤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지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세 번째 만에 성공했네요.
<laughs> 네.
<laughs> 어, 이렇게 모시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뭔가 본인한테 적용해서 셀프 체크도 해보고 또 변화도 줄 수 있고
음흠.
네.
이런 노하우들을 좀 공유해 주실 것 같아요. 간단하게 오늘 어떤 내용인지 좀 짧게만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가 이제 골격 진단이라는 이론을 아마 많이 생소하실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한 뭐 설명이랑 그리고 어떻게 본인 타입에 대해서 알 수 있는지 간단한 셀프 진단에 대한 또 이야기 이런 것들과 그리고 간단하게 소품 이런 거 보시면서 아, 타입별로 뭐가 다르다
음.
음.
이런 것들 보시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골격 진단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뭔가요?
네. 저희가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골격,
음.
음.
뭐 근육, 뭐 이런 것들 신체의 특징이랑 바디라인 이걸 통해서 그 사람의 신체적으로 이제 어울리는 디자인이랑 소재를 저희가 알아보는 새로운 패션 이론입니다.
음. 네.
네.
처음에 스튜디오 오셔서 저를 스캔하시더라고요.
<laughs> 머리부터 발끝까지 쭉.
<laughs> 그러니까 먼저 이제 말씀드리자면 제가 이제 이 옷을 입고 스타트를 하려고 하다가 뭔가 좀 아닌 것 같아서 갈아입을게요 라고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라 그러시냐면 이게 이제 안 좋은 예라는 거죠. <laughs> 그렇죠? 그래서 꼭 이걸 입고 해야 된대요. 머릿속에 되게 생각이 많았어요. 그동안 주구장창 온토리 영상을 요거 입고 있거든요.
입었었는데.
<laughs> 그래서 오늘 네.
자, 오늘, 오늘 이후로 민, 민 대표님이 많이 바뀌시겠네요.
<laughs> 이 옷은 이제 화면에서 사라지는 걸로.
<laughs>
네.
옷 사러 가야 되겠다.
네.
<laughs>
<laughs> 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옷을 매일매일 입잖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옷 입는 데 걸리는 시간으로도 지각하시는 분들도
맞아요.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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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있으시고.
고르다가.
네.
네.
음, 음.
그리고 옷장에 옷은 아주 많은데 정작 입을 건 없어.
음.
그치.
그래서 저희가 이 골격 진단을 알고 나면 그런 모든 문제점을 한 방에 해결하실 수가 있어요.
네. 음. 음.
예, 굉장히 훌륭한 패션 이론이고요.
좋습니다. 네.
근데 본인을 알아야지 본인이 또 변화를 시도할 수 있으니까 간단하게 셀프 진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예.
셀프 진단.
네, 이 진단은 저희 협회 홈페이지에 보시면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음.
그래서 더 자세하게 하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협회 들어가셔서 진단을 해보시고요.
여기서는 우리가 그냥 사람마다 저희 세 명만 봐도 지금 다름을 알 수 있죠.
네. 음.
예, 차이점과 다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저희가 살펴볼게요.
네네.
네.
먼저 그럼 손부터 보는 건가요?
네.
네.
손. 예, 이렇게 세 개. 손이 다름.
저는 조금, 어, 세 분 중에 제가 제일 좀 두꺼운 편이에요.
음. 음, 두꺼운 편,
그죠?
음.
그리고 저는 뼈가 돌출된 편. 민 대표님은 저한테 비해서는 굉장히 부드럽고 가냘프세요.
손도 되게
음.
예, 이게 다름이죠.
작으시고.
예.
음.
그리고 저희가 목을 보면요. 목이 손가락이 네 개가 들어가야지 목이 길다고 하죠.
어, 저 들어가요.
아, 목, 목 올리지 마시고요.
<laughs> 막, 막 빼고 있어,
<laughs> 저 들어갑니다.
<laughs>
이렇게.
어.
네.
<laughs> 음.
목이 긴 편이냐, 적당한 편이냐, 그리고 목이 짧은 편이냐.
네네. 음.
그 차이점도 체크를 해보시고요.
해보시고.
그다음에 쇄골.
쇄골.
여자들의 로망이죠.
<laughs> 움푹 패인 쇄골.
이렇게, 그죠?
예, 뭐 물, 물이 고인다거나 아니면 오백 원짜리가 한 열대 개 올라가는 <laughs> 아무리 운동을 해도 쇄골이 안 나온다 하시는 분.
이렇게 하면 나오는, 어, <laughs> 동전이 들어간다거나.
음.
예, 운동을 좀 <laughs> 운동을 열심히 해서 쇄골이 돌출되시는 분.
<coughs> 네. <laughs> 아, 찔리네요. 응.
예, 민 대표님 아까 제가 살짝 봤습니다.
음. 네네.
예, 동전이 안 올라가시겠더라고요.
그렇죠.
<laughs>
몇 개 한.
그렇군요. 네.
네, 예.
그냥 가리는 걸로. <laughs>
네, 그리고 몸 전체적인 바디 실루엣도 봅니다.
음.
부드러운 라인인지 직선 체형인지, 그리고 뼈가 돋보이는,
음.
음.
골격이 돋보이는 프레임워크가 확실한 편인지 아니면 굉장히 소프트한 편인지 그런 전체적인 인상도 보고요.
음. 음.
하반신 같은 경우는 이제 허리 라인, 이 골반 라인, 골반에서 허벅지 라인, 그리고 무릎.
음.
음, 무릎이 우리 미니스커트 입었을 때 굉장히 돌출된 분이 있으신가 하면, 예, 또 무릎이 굉장히 작으신 분이 있어요.
음. 음, 맞아요. 음.
예. 그리고 무릎에서부터 정강이, 정강이로 내려가는 그 라인 느낌.
음. 음.
라인이, 음.
음, 네.
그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후 살펴보시고.
그죠.
네.
앞뒤 다 <laughs> 살펴보고, 그죠.
음, 음, 음.
음.
그리고 중요한 것도 이제 저희가 질감도 같이 보니까 질감이 어떠한지, 소프트한지, 탄력이 있는지 이런 것도 같이 보시게 됩니다.
어.
네. 마침 저희 세 타입이 다 있어요.
네네. 음.
탄력, 뼈, 소프트.
네.
음.
그러니까 뭐가 좋다 안
예, 예, 그렇죠.
그쵸.
아,
좋다의 개념이
그거는 아니에요.
그런 차이는
그쵸.
아니고, 어, 그 사람, 네네.
아니고요. 예. 그리고 다르다는 걸 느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다름에 따라서 이제 어떤 스타일링이라던가 어, 이런 것들이
달라지죠.
달라지죠. 음.
네.
달라진다라는 거.
민 대표님 같은 경우 지금 오늘 이 의상을 왜 입으셨어요?
음.
좋아서?
무슨
이유가 있을 거예요.
아, 이유.
이유로 선택을 하신, 어.
네.
일단은 이제 그 겨울옷이 거의 그 블랙이 많잖아요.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좀 컬러감 있는 옷을 입고 싶어서 이제 컬러 때문에
음, 첫 번째 컬러.
음, 아,
선택한 것도
네.
컬러.
있고,
음, 음.
음, 음.
그리고 저는 이렇게 그 루즈한 타입의 옷이 잘 맞지 않아요. 좀 핏된 옷을 잘 입는 편인데, 어,
음, 음. 음.
음흠.
네네.
그나마 옷집에서 골랐을 때 핏감이 좀 있길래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있었다. 음,
아,
네.
네네네.
네. 일단 제가 대표님을 처음 뵀을 때 라펠이 굉장히 컸어요.
음. 음.
예. 이 라펠이 굉장히 크다.
음.
그리고 지금 일어서시면 원피스형 자켓이에요.
음.
예.
네네.
그래서 여기 허리 부분이 길어 보이셔서, 어, 그리고 또 헤어스타일도 지금 긴 편이세요.
음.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다 늘어진.
길어 보여서
길어. 그러면은
음.
목도 기신데
얼굴, 얼굴형도 더 길어.
음.
그럼 사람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업되는 그런
길어 보이죠.
음.
이미지보다는 축 좀 처져 보이는.
처진 느낌.
네.
음.
그러면 상대적으로 키도 더 작아 보이겠죠.
작아 보이고.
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라펠이 작아졌을 때,
음.
네.
그리고 직선이죠.
음.
살짝 곡선으로 변했을 때, 그리고 지금 허전하세요, 뭔가가.
음.
여기가 밋밋하시죠?
예. 그래서
음.
가는 목걸이를 했을 때.
음.
네. 임팩트가 있는 액세서리보다는 조금 작으면서도 여러 알이 모여서 달랑거리고 약간 반짝거리는, 예, 그런 액세서리가 더 어울리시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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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상체가 강조되셨으면, 어, 하체는 슬림하게 입으신다거나.
음. 음.
어, 근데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타이트 핏이잖아요. 예, 그게 좀 이제 안 어울리셨던 거죠.
음. 음. 그렇군요.
네.
아, 어쨌든 지금 화면상으로 어느 정도 느껴지셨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라펠의 사이즈라던가 아니면 이 곡선이냐 직선이냐의 차이라던가 이 소재라던가 핏감이라던가 이 모든 것들이 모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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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을 이제 훨씬 더 돋보이게
음. 네. 음, 음. 음.
그쵸.
이제 만들어주는 건데 그 부분이 제가 좀 엔지가 있었네요.
훨씬 더 세련되어 보이고 고급스러워 보이는. 네.
네. 그래서 이 골격 타입은 저희가 세 가지로 나눠져요.
음.
스트레이트 타입, 웨이브 타입, 내추럴 타입. 예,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 어, 각 타입마다 특징이 있죠. 예.
음.
이렇게 스트레이트 타입의 스타일이에요.
음.
스트레이트 타입은 같은 경우 신체적인 특징이 보시면 입체감도 조금 있으시고 저희가 만져봤을 때 탄력도 있는 그런 타입이시기 때문에 옷을 너무 과하게 여기 장식 있거나 이런 게 입으면 오히려 더 뚱뚱하고 부해 보일 수 있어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심플하게, 그리고 세 타입 중에 목이 가장 짧은 타입이기 때문에 좀 목 부분을 어, 이렇게 하세요?
음.
어, 목 부분을 좀 이렇게 드러내 주시는 걸 입으시면 어, 훨씬 더 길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스타일링도 그렇게 하시는 게 좋고요.
아.
너무 오버핏이라던가 너무 타이트하게 입으면 좀 엔지 이상이 될 수 있어요.
네. 음. 음.
그래서 연예인 중에 보시면 김혜수님이라던가 조여정님, 하지원님, 뭐 김선아님 이런 분들이 이런 약간 건강미가 느껴지시는 분들, 그쵸, 섹시하고 건강하고 이런 분들이 여기 타입에 해당이 되십니다.
네. 음. 음. 약간 좀 볼륨감 있고 이렇게 건강해 보이시는 분들. 아. 네네. 두 번째는 어떤 타입이죠?
네.
웨이브. 아, 저예요.
<laughs> 웨이브 타입 같은 경우는 굉장히 부드러운 곡선 바디를 가지고 계세요.
<laughs> 음.
그리고 평면적인 체형이어서 입체감을 더해주는 스타일링을 하시면 좋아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얹어드리고,
음.
여기다가
음.
예, 이렇게 큰 라펠이나 이렇게 직선으로 이렇게 강한 것보다는 부드러운 게 더 좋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던 거거든요.
음. 음. 음.
예, 예.
그러니까 뭔가 좀 이렇게 얹어지는 스타일링을 해야 된다라는
그래서 여기다가
네.
거.
얹어주시고, 네.
음, 음.
그게 웨이브 타입.
네, 그래서 연예인 분을 저희가 예를 들려면 손예진님, 뭐
음.
아.
장나라님, 김희선님, <laughs>
음.
어.
서현진님 이런 분들이 약간 바람 불면 이렇게 휙 날아갈 것 같고
<laughs>
음.
여자 여자하고 막
음.
음.
되게 이렇게 섬세하시고 고운 느낌이신 분들, 그런 분들이 많이 있으세요.
음.
만약에 액세서리 하는 게 되게 부담스럽다, 나는 이런 거 안 해, 그러면 머리 헤어스타일이 액세서리 되는 거예요.
음. 음.
그쵸.
음.
그래서 여기에다가 볼륨감을 주면 입체감이 살아나겠죠.
음.
음.
음, 귀걸이는 되게 예쁜 거 하셨어요.
아, 그래요?
잘하셨어요?
예.
네.
어.
이거라도 칭찬받았으니. <laughs> 네.
<laughs> 자, 세
네. 자, 다음 이제 마지막 타입은요?
네.
번째로는 네, 내추럴 타입인데요.
음.
내추럴 타입은 좀 이렇게 뼈가 관절이 좀 크신 분들, 어, 그런 분들이 많으세요.
음. 음.
그래서 뭐 질감 이런 것보다도 body frame이 조금 강하신 분들, 그런 분들이 특징이세요.
음.
그래서 이런 분들은 그 골격감이 강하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가리기 위해서 오버핏이라던가, 어, 그래서 남자친구 그 셔츠 빌려 입으면 굉장히 섹시한 타입이 내추럴 타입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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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여성들의 좀 로망 스타일, 공효진 씨라던가, 공효진 님이라던가 아니면 뭐 전도연님, 정유미님 이런 분들이 내추럴 타입에 속하세요.
되게 이뻐 보이던데. 음. 아. 네. 음. 어. 그렇군요.
이 세 타입의 차이점은 느껴지시나요?
저희 셋이 이제 골고루 어쨌든 앉아
어,
그렇죠. 너무
있는 거네요.
어떡하다, 네, 어떡하다 그렇게.
재밌어요. 네.
<laughs> 아, 저는 웨이브?
<laughs> 내추럴,
음, 내추럴, 저는 스트레이트.
네.
스트레이트.
아, 그러니까 본인한테 맞는 걸 잘 찾아가는 거, 그게 되게 중요한 거고, 그 과정에서 이제 혼자 셀프 체크 잘못하면 이제 오히려 더, <laughs> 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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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부분들은 어쨌든 홈페이지에 가면 진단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또 조언을 구할 수 있는 분들이 있으니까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전문가에게? <laughs> 네. 그렇죠. 네네.
골격 진단을, 어, 본인의 타입에 어울리게 입었을 때와 어울리지 않게 입었을 때 굉장히 큰 차이가 있어요.
음. 음.
본인의 타입에 어울리지 않게 입었을 때는 너 살쪘니? 굉장히 기분 나빠요.
음.
그날 우울해지죠.
맞아요.
예. 그리고 본인의 연령대에 비해서 나이가 들어다 보인다거나, 예.
음.
그리고 조금은 어딘가 모르게 좀 이 퍼센트, 이십 퍼센트 부족해 보여.
음. 음. 저 요즘 많이 듣는 게 좀 피,
예. 네.
<laughs>
피, 피곤해 보인다.
<laughs> 네.
뭔가 좀, 음.
<laughs> 어, 어,
축 처져 보인다. 뭐,
음, 음, 음.
네.
예, 그런 경우 오늘 그러시죠.
네.
<laughs> 그리고 굉장히 좀 이제 큰 맘 먹고 고가의 브랜드를 구입해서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왜 이렇게 좀 저렴해 보이지?
음. <laughs> 음. 네네. 어, 속상하네요.
예.
네.
음, 음, 음.
네, 네.
좋은 걸
<laughs> 어,
굉장히
입었는데 어,
그러게요.
속상하죠.
주변엔 그렇게 안 봐주고.
네.
음.
음.
그래서 반대로 어울리는 것을 입게 되면 다이어트를 하지도 않았는데 다이어트 효과 그런 경우 없으세요? 나는 그냥 평소와 똑같이 입고 갔는데 주변에서 어, 살 빠졌어? 어, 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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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뺐니? 이런 얘기 듣는 디자인, 소재 한번 생각해 보시면 본인한테 어울렸을 거예요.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유행과 상관없이 본인한테 어울리게 입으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조금 아 나는 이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싫어, 예를 들어서 뭐 내추럴 타입 나 골격이 많이 나와서 싫어, 이랬던 부분이 오히려 더 장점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거.
음. 음.
그래서 본인의 매력을 한층 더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또 첫인상 호감도도 올라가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음. 그쵸.
네.
그래서 일단 골격 진단은 일석삼조라고 할 수 있어요.
그쵸.
예.
음.
음.
일단은 쇼핑을 하실 때 쇼핑 다이어트가 확실해지세요.
아.
왜냐?
확실해져요.
나에게 어울리는 아이템을 잘 알 수 있으니까.
갑자기 훅 와닿아요. 저 옷장에 안 입고 그냥 있는 옷들이 너무 많아요.
<laughs> 계속 처박아 두신 옷, 그쵸?
그렇죠.
어, 왜 안 입는지 생각해 보세요.
어, 장, 어, 그, 그런 장롱템 청소가 되시고요.
음.
예.
음, 음, 음.
그리고 그 다음은 옷을 입는데 걸리는 시간은 당연히 줄어들겠죠.
줄어들고. 그쵸.
예, 그리고 옷장에 나에게 어울리는 아이템으로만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음. 옷 입는 게 훨씬
음.
음, 뭘 입어도.
손쉬워지고, 그 다음에 옷 입는 게 또 더 즐거워져요.
음.
음.
예. 예, 그래서 시간 절약, 공간 절약, 네,
일석삼조? 돈 절약.
어.
네.
지갑
아,
네.
절약됩니다.
그쵸.
네.
네.
어쨌든 우리는 다른 사람들하고 이렇게 접촉을 통해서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알려야 되고 좋은 관계를 만들어야 되고 잘 보여지는 게 되게 중요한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골격 진단을 통한 어떤 스타일링, 자기를 제대로 표현하는 것, 어, 제대로 체크해 두신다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그쵸. 음, 음, 음. 네.
일단 저부터 한번 정리 좀 해볼게요. <laughs> 네. 그러니까 제가 착각했던 거예요. 이게 저한테 이제 어울리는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저의 착각이었고 그 어울리는 거랑 그 좋아하는 어떤 타입이랑 이게 일치하지 않을 경우에 이제
음, 음, 음. 그쵸.
많죠.
자꾸 믹스가 생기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고객님들이랑 진단을 해보고 계속 오랜 시간 이렇게 해보니까 다르신 분이 제일 많으세요.
음. 음.
좋아하는 거랑 어울리는 거랑 다르기 때문에 그 갭을 줄이지 못해서 굉장히 실패하신다거나 싫어하신다던가 컨설턴트를 믿지 못한다거나 이런 분들이 많으셨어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저희 이론 같은 경우에는 그분의 신체적인 특징과 장점, 단점 어떤 걸 살리고 어떤 걸 감춰야 된다 이런 거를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어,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것도 입을 수 있고 어, 내가 좋아하지만 어울리지 않은 것도 취해서 이 옷도 지금 어울리지 않는다고 저희가 말씀을 드렸지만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다라는 거.
음. 음. 음.
그런 방법을 저희가 알려드리죠.
어,
그러니까 이
음.
좋습니다.
골격진단 같은 경우는 물론 어울리는 스타일을 알려드리는 거는 뭐 당연히
음.
그쵸.
우선이고요. 그다음에 내가 좋아하는 거를 이 좋아하는 아이템을 어떻게 입어, 너에게 어울리게 입으려면 이렇게 입어까지 알려드리기 때문에 내가 입고 싶은 아이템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 모든 걸 다 자유롭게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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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알아야 그게 가능하죠. 그렇죠?
그렇죠. 예.
<laughs> 어.
자신을 아는 것에서부터 변화가 시작되니까요.
음.
어, 네.
네, 좋습니다.
음.
혹시 끝으로 이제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음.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이론을 처음 접했을 때 굉장히 충격이었던 게 저도 이 이론을 이제 만나기 전에 그런 고객님들이라던가 이렇게 컨설팅을 하면 감으로 아, 어울리세요, 예뻐요.
음. 음.
근데 그거에 대해 설명이 조금 부족했었다. 고객님 그거 좋으신데 와우!
음.
이거 이외에 설명이 안 됐어요. 근데 제가 이제 일본에 가서 공부를 하면서 이 이론을 접하고 너무 신세계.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고객한테 진단을 하고 컨설팅을 해주고 알려드리니까 아, 왜 입어야 되고 왜 그렇지 않은지에 대한 설명이 납득도 되시고 어, 그래서 이 이론을 정말 한국에 잘 알리고 싶다는 게 저희의 목표예요.
음. 그쵸. 네. 음.
네.
좋습니다. 일단 저부터 스스로 한번 해볼게요. 네. <laughs> 어, 오늘 영상이 여러분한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어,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어, 조금 더 돋보이고, 어, 조금 더 나다워 보일 수 있도록 가이드가 좀 되어주시면 좋겠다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어, 조금 변화된 모습으로 일단 한번 <laughs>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저희 인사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